그렇지, good shot 이거야.
이번엔 일본 골프 8학군이라고 불리는 효고현을 품은 오사카입니다. 고베에서 1박을 하며 효고현에서 두 번의 라운딩을 하고 오사카 시내에서 3박을 하며 교토부에서 한 번의 라운딩을 했습니다. 왜 효고현이 일본 골프의 8학군인지 정말 어마어마한 수의 골프장이 밀집되어 있더라고요. 자, 그럼 일본 골프 8학군 오사카 골프여행 시작합니다.
일단 간사이 공항 잘 도착했고요. 일단 저희가 이 터미널에 내려서 이 터미널까지는 셔틀버스를 타고 왔고, 셔틀버스가 여기 에어로프라자 앞에 내려줍니다. 그럼 여기 에어로프라자 바로 이쪽으로 돌아오면 여기에 렌터카 사무실이 다 모여 있거든요. 이쪽입니다. Here. Here. 네, 스크래치. 도조 파인밸리 도착했습니다. 요거는 이동용 카트인가 보네요. 그래도 실어가지고 요렇게 철길 따라 가네. 이것도 희한하네. 일단 1시 tee off인데 11시 반쯤 도착했고 점심 먹고 그리고 through play로 진행합니다. 돈가스.
와우.
도조밸리 컨트리클럽 식사하고 아웃코스 1번을 출발합니다.
고조밸리 1번 홀 시작합니다.
그래도 파란애 잔디. 나 빼, 나 빼.
2번 홀 파4.
골프 8학군인 효고현에서 도고밸리 골프클럽입니다. 2번 홀. Good shot! 잘 갔다. Good shot. 2번 홀 트러블 샷입니다. 스치듯이 톡. Not bad. 올라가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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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깝다. 보기 펫? 파펫이야, 보기 펫이야. 안 흐른다, 라이가. 오케이. 오케이. 와, 와, 여기 진짜 멋있다. 그지? 와. 워터도 있고. 여기가 위치가 되게 좋은 데 있네. 자, 3번 홀 파3입니다. 150야드. 아직 잔디가 다 파란치 않은데 그래도 파랗습니다. 지난 3월에 가고시마 갔을 때는 페어웨이만 좀 녹색이고 나머지가 좀 노란색이었는데 그래도 여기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3번 홀 파3.
3번 홀 파3 150야드. Nice.
4번 홀 파4.
자, 4번 홀입니다. 파4.
5번 홀 파4.
그 정도 치면 될 것 같은데 그냥. 샷. 밀리기.
6번 홀 파5. Good shot.
자, 6번 홀 파5입니다. Good shot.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들어오고 있어. 괜찮아.
8번 홀 파3입니다. 9번 홀 파4.
자, 코스 마치고 후반전 이 코스로 갑니다. 없어, 없어. 이거. 아, 후반엔 좀 재밌게 치겠다. 아, 전반에 너무 밀려가지고 점심 먹고 1시여서 전반 뛰고 후반 가면 사람이 없을 것 같았는데 진짜 없습니다. 저희가 제일 마지막 팀인 것 같아요. 앞에도 아무도 없고. 아, 전반에 너무 밀려가지고 흐름이 깨졌는데 후반은 좀 재밌게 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10번 홀 파4. 그렇지, good shot. 이거야, 이거. 이거라고 얘기야.
11번 홀 파5.
11번 홀 파5입니다. 티샷. Good shot. 이거라니까.
12번 홀 파3.
자, 12번 홀 파3 110야드입니다. 아, 진짜 아무도 없네요. Nice. Not bad.
13번 홀 파4.
자, 오늘도 역시 황제 골프입니다. 지금 여기 아무도 없고요. 코리아인데 그렇게 막 미국 같진 않은데 나름 나쁘지 않습니다.
14번 홀 파4.
일단 라운딩은 잘 마쳤습니다. 라운딩 하다가 중간에 <laughs> 배터리가 다 나가서 동영상은 거의 못 찍었네요. 그래서 후반에 황제 골프 진짜 잘 즐기고 사람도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막홀이어가지고 그래서 잘하고 지금 5시 다 라운딩 끝내고 저희가 막인 것 같아요. 지금 아무도 없습니다. 골프장에 청소하고 있어요. 예. 일단 저희도 오늘 라운딩 잘 마치고 마지막에 지금 이렇게 보면 비가 많이 내리거든요. 근데 하여튼 비 안 오게 잘 했습니다. 하여튼 그러면 일단 우리 숙소가 있는 고베로 출발하겠습니다. 아리마온센 여기가 금탕입니다. 금탕. 여기가 데이스파 가능해서 요금도 싸고 일단 여기 한번 가보겠습니다. 일단 성인은 650엔, 소인은 350엔, 타올은 조그만 게 200엔이고 큰 타올은 500엔입니다. 근데 수건을 가져와서 일단 고베 코코호텔 잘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1층에 노스페이스 매장이 있고 로비는 2층에 있어요. 그 위에 이제 객실입니다. 근데 하나 웃긴 게 여기가 주차장이 없네요. 그래서 여기서 걸어서 한 3분 거리에 차를 대고 그리고 와야 합니다. 그게 조금 불편하네요. 그래서 일단 체크인 했습니다. 로비도 여기 옆에 엘리베이터를 타고 가야 되네요. 전 계단으로. 더블룸입니다. 조그마네요. 역시. 여기 이소마루산 있고, 저쪽 골목인가? 어디 골목길로 들어갔네. 여기는 여기 이치란이네. 로스트 비프하고 뭐였지? 스테이크 덮밥. 이게 로스트 비프 덮밥. 아, 이게 로스트 비프 덮밥이지. 로스트 비프 덮밥. 이게 스테이크 덮밥. 반찬 없나?
없나 봐.
나마비루하고 하이볼 메가 사이즈 시켰는데 엄청 큽니다. 지금 이게 제 손바닥이고 500이 넘을 것 같아, 그지? 한 600 몇 미리, 600 몇 미리 될 것 같아. 요게 3,800원씩. 엄청 저렴하죠. 엄청 큽니다, 진짜. 와우. 사시미 3종 세트. 닭꼬치 5종 세트. 맛있습니다. 숯불향이 잘 나고 정말 맛있네요.